안녕하세요. 연이연이입니다. 오늘은 한번 요 포포랜드라는 원래 스키시북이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했던 걸로 어쨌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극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요즘에 상황극을 참 많이 하죠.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좀 세팅 좀. 이 선풍기 소리는 제가 더우니까 킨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이야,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 아니, 볼일 좀 보느냐고 근데 그렇게 화낼 일이에요? 아니, 빨리 안 오니까. 일단은 여기 오기로 한 알바생 맞죠? 네, 맞아요. 헤헤헤. 살짝 불안한데. 네? 아니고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기다려가지고 이제 사람 오시면 요거 배지 갖고 싶은 사람들은 나눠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제가 쭉 지켜보고 있어요. 아, 뭐야, 기분 나빠. 어쨌든 한번 열심히 일해보자구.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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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너는 어? 너가 왜 여기 있어? 그러면 너는? 아, 나는 누구랑 같이 여기 랜드 가려고. 아, 그래, 알았어. 여기 떼지, 여기 배지 해줄까? 아니, 괜찮아. 알았어. 누구랑 같이 가려는 거지? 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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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치. 어? 어, 안녕? 어, 안녕? 너 지금 이제 여기서 알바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재밌겠다. 에휴, 우리 둘은 여기 한번 랜드 둘이서 한번 가보려고 했어. 너 빼고? 응, 응. 재밌겠다, 그치? 그러니까. 너 빼고 살짝 서운하네. 어쩔 수 없지. 자, 너희들 이거 배지 갖고 싶어? 그러면 돈 내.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살짝 무섭네. 자, 일단 나 들어갈게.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확인을 이렇게 좀 갈게요. 얘들아, 안녕. 자, 여기는 포포랜드야. 와, 재밌겠다. 잠깐만. 어, 근데 여긴 뭐야? 여긴 옷 입는 데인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너희들이 자유롭게 하면 돼. 알았죠? 아, 재밌겠다. 그러게. 자유롭게는 너희들 아니다. 감히 나 빼고 놀아? 지켜볼 거야.
재밌겠다. 나 먼저 옷 좀 입고 나올게. 음. <gasps> 옷이 진짜 많구나. 뭐 입을까? 뭐 입을까? 뭐 입을 거지? 설마 커플티는 아니겠지? 우와, 이거 입어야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를 이렇게 입고. 우와, 나 너무 예쁜데? 우와, 이거 모자 진짜 귀엽다. 이것도 할까? 야, 너무 예쁘다. 예쁘긴 하네. 나보단 아닌데. 와, 이거 일단 이렇게 가고 물어봐야겠다. 이거 혹시 괜찮아? 응, 너무 예뻐. 나도 가볼게. 그래, 빨리 와. 우와, 여기 옷이 진짜 많구나. 설마 진짜 커플티는 아니겠지? 제발, 제발 이 파란색은 제발 안 입길 바랄게. 아, 여기 비어있는 걸 보면 제가 여기 있던 거를 입었구나. 그럼 나는 이 옆에 있는 커플을 입어야지. <laughs> 뭐야, 설마 나 빼고 다 커플로 입는 거야? 뭐야, 둘이 사겨? 그리고 모자는 더 없나? 여기 있다. 이거는 아까 걔가 했던 건데? 이거 모자도 같이 해야지. 나 괜찮아? 너 나랑 커플티구나? <laughs> 느끼해. 더 나올 것 같아. <coughs> 우리 그러면 일단은 이것도 한번 타보자. 그래. 뭐야? 이거 왜 안 움직여? 얘가 안 움직이는데? 영차! 영차! 아, 그냥 사진 찍는 건가? <laughs> 그런가? 일단은 다음으로 넘어가자. 그래. 이상하단 말이야. 뭐가 그렇게 이상해요? 아니, 쟤들이 계속 커플만 입고. 헉! 아, 안녕하세요. 에휴, 쟤 노래 보고 있었어요. 에휴. 아니, 알바생이라 가지고 친절하게 대해줬구만. 얘네들을 막 그냥 손님을 그냥 막 치키 들고 그냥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니, 그게 그럴 수도 있죠. 쟤네들이 막 커플티도 입고 혼자 같이 좀 그랬는데 그래도 좀 그러지 않나요? 이거는? 아, 친구분이세요? 잠깐 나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친구분이세요? 그래도 그렇게 막 훑어보면 안 되죠. 그 옷 갈아입는데도 막 보고. 변태세요? 아, 아니야. 변태는 무슨. 아야. 어쨌든 보지 마세요. 그냥 안내나 해주세요. 볼 거면 차라리. 아, 네. 씨, 저 안내만. 씨. 네? 뭐라고요? 아니요. 수상하단 말이야.
알쏭달쏭? 쟤네 꼴도 보기 싫어 진짜. 어쩔 수 없지. 얘들아, 뭐 필요해? 아, 우리 팝콘 먹고 싶은데. 왜? 팝콘 안 돼? 아, 주인이 없구나. 내가 줄까? 오, 진짜? 그럼 너무 고맙지. 아, 고마워. 내가 줄게 그러면. 비켜봐. 자, 여기 일단은 가지고 카운터에 가지고 몇 봉지쯤? 한 봉지 같이 나눠 먹게. 씨, 뭐야? 알았어. 아우, 진짜 팝콘. 헉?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다가 담아줄게. 이렇게 담아주고 할게. 자, 얘들아 여기. 그래, 고마워. 내가 들까? 아니야, 내가 들게. 같이 들자. <laughs> 아, 꼴도 보기 싫어. 짭짭짭짭짭짭짭짭 짭짭짭. 저기 있잖아. 아, 왜? 이거는 어디다가 버려? 니네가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저희한테 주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이따가 다시 걸어놓으면 재활용 되지. 저기요, 잠깐만요. 저기요, 알바생. 아니, 제가 몇 번이나 계속 여기다가 나오라고 계속 재활용 된다고 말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 까먹었어요. 쟤네들한테 그냥 쓰레기 계속 들고 가려고 그냥 놀이기구 타지 말라고 하려고 했는데. 놀이기구 손님이 타야죠. 들었어요? 잘 들었네 진짜. 에휴, 어쨌든 손님 안내 잘해드리세요. 저 화장실 좀 가야 되는데 급동이라 가지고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빨리 갔다 오세요. 네. 감시 잘해요. 쟤네, 쟤 언제 여러분 해칠지도 모릅니다. 뭐지? 해친다고. 뭐라는 거야? <gasps> 우와, 이거 진짜 재밌겠다. 이거 한번 타볼까? 헤헤헤헤. 내가 아주 세게 해주면 한번 해볼까? 얘들아, 여기로 들어갈래? 응, 고마워. 여기로 들어갈게. 슉슉. 나도 좀 들어가고. 어? 넌 안 타? 응. 너 한번 타봐, 혼자. 살짝 무서운데? 알았어. 자, 여기에 타고. 자, 간다. 꺄! 와. 아우. 괜찮아, 나는. 난 안 괜찮아. 어지러워. 멀미나.
어머, 다치셨네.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살짝 멀미 날 뿐. 여기 살짝 긁히긴 했네요. 그래, 이제 괜찮아요. 이게 괜찮다고. 일단 나가시죠. 어머, 상처가 심하시네. 제가 이거 치료해드릴게요. 아이, 그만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저 괜찮아요. 그냥 갈게요. 안녕. 가자, 알쏭달쏭. 우와, 회전목마다. 나 이거 진짜 타고 싶었는데. 아, 타고 싶었어? 그럼 우리 이거 탈까? 그래. 얘들아, 이거 탈 거야? 응, 근데 너한테는 운전 안 맡기고 싶은데. 아까 전에도 얘 다치는 걸 좀 원하는 것 같던데. 내가 감시해보니까 말이야. 아, 무슨 소리야. 자, 일단 빨리 들어가. 살짝 불안하다. 아, 뭐가 불안해? 너 설마 나 못 믿는 거임? 응. 아니, 못 믿는 거 아니라 살짝 불안해서 그러는 거지. 아까 롤러 그것도 그렇고. 알았어. 일단 타봐. 내가 열심히 최대한 노력해볼게. 멍이지롱. 응, 알았어. 이렇게 들어가자. 내가 여기 탈게. 그럼 내가 여기 탈게. 자, 내가 안전벨트 맸는지 확인할게. 알았지? 그럼 안전하지? 응. 빨리 확인해줘. 알았어. 응, 안전하고. 야, 너무 대충 본 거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증거했어? 알았어. 너도 잘 맸어. 그러면 시작! 우와! 야, 이거 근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나도 몰라. 아! 아! 뭐 하는 거야? 스톱이야! 아! 지옥의 맛이었어. 빨리. 어우, 멀미. 멀미 너무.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coughs> 잠깐만. 저기 진정 좀. <coughs> 짜박, 짜박, 짜박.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급동 그거, 똥 잠깐 사이에 좀 오래 걸렸는데. 아, 어쨌든 그 사이에, 아니, 뭐를 하신 거예요? 놀이기구를 막 이렇게 회전시키면 어떡해요? 아니, 이게 이 버튼만 살짝 눌렸는데 엄청 빨리 눌려가지고. 제 잘못 아니에요. 아이씨, 잘못 아니긴. 아휴, 알바생. 네?
여기서 또 한 번 난리 일으키면 그때는 절대로 여기서 안 받아줍니다. 알았죠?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그럼 그쪽이 잘하시면 되죠, 알바생이. 일단 저 손님들한테 사과하시고요. 놀이기구는 절대로 당신에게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알바생, 알았죠? 그렇게 아세요. 아, 진짜 짜증나. 빨리 사과하세요. 얘들아, 정말 정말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똑바로. 얘들아, 정말 정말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알았지? 알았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이걸 사과해준다고. 자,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죠. 손님들, 좀 비키시고. 아야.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제 포포버거라는 가게, 엄청 유명한 가게가 있는데 손님들은 거기 저희 잘못으로 인하여 거기에서 무료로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사과에 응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 저희가 뭘요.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알바생, 네요. 또 잔소리 하시려고. 잔소리라뇨. 너무 심해. 다음에는 더 잘합시다. 뭐야? 내가 저래야 되는 건데. 어이없어. 자. 우와, 여기 그 유명한 식당인가 봐. 그러게 말이야. 내가 여기를 무료로 이용하다니 너무 감격스러워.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일단은 여기서 뭐 좀 시키자. 네, 손님들 여기 앉으시긴 바랍니다. 네, 여기 앉아야지. 아, 헤헤헤, 알쏭달쏭. 하, 쟤는 꼴 보기 싫어. 저기요, 알바생, 여기 앉으시면 안 되죠? 네? 손님들 자리잖아요. 비키세요. 아, 진짜 짜증나. 손님들 뭐 시키는지 보고 오세요. 알았죠? 네. 손님들 뭐 시킬 거예요? 저는 뭐 시킬 마음 없는데 그러면 포포버거랑 콜라 한 개랑 감자튀김 한 개 주세요. 그렇게 많이? 네, 우리 같이 먹을 거잖아. 아, 저는 포포버거 한 개만 주세요. 같이 먹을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참나, 저 돼지 녀석. 많이도 먹는다, 이거. 그러면 포포버거 2개랑 감튀가 1개라고 했나? 와, 근데 이거 감튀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나도 1개만 먹었으면. 뭐라고요? 아니, 먹었으면 좋겠다고요. 안 먹었어요. 네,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그러면 버거하고, 뭐야, 감자튀김 어디 갔어? 이거 아까 꺼낸 걸로 봤는데 안 꺼냈네? 안 꺼냈구나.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고 예쁘게 콜라가 2개라고 하셨지. 콜라 1개라고 하셨나? 헷갈리네. 1개입니다. 어이씨, 깜짝이야. 아, 네, 잠깐만. 잠깐만, 콜라를 1개 시킨다는 건 설마 같이 먹겠다는 뜻이에요? 쟤네 그럼 뽀뽀해? 간접키스? 왜? 일단 지켜보자. 손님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네. 오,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거 쟁반은 잠깐만, 일단은요. 여기다가 콜라 한 개 놔주겠습니다. 그리고 감티 하나. 그리고 버거 많이도 먹네 진짜. 이거 먹고 이것도 하고 쟁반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네. 더벅더벅 더벅 여기 다시 놓고. 선생님 아주 잘했어요. 계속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아, 네. 칭찬받으니까 좋긴 하네요. 네. 그렇게 말하니까 제가 여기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비싼 잠깐만요. 네. 요 콜라를 드리겠습니다. <gasps> 감사합니다. 네? 아, 비키세요, 알바생. 무슨 소리예요? 칭찬만 한 거지. 여기에서 그냥 드린다고요. 뭔가 착하신 것 같아서. <gasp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으세요. 쟤네가 왜 착해요? 칭찬만 해주고 나한테는. 에휴, 그 말이 아니잖아요. 칭찬해주고 이 손님들이 그쪽 사과를, 알바생 사과를 받아줬으니까 저는 준 것 뿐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잘하셨으니까 상을 줘야겠죠?
네, 그래야죠. 네, 별거 아닙니다. 저 이따가 계산 좀 하시죠. 네? 제가요? 아, 그 계산하라는 게 아니라 저 계산기 좀 뚫어가지고 돈 좀 받으라고요. 아, 맞다. 무료지? 아, 제가 죄송합니다. 무료네요. 왜 무료예요? 쟤네? 아까 전에 손님이 저거 회전목마 뭐 이상하게 돌려가지고 무료잖아요. 아, 까먹었다. 그래도 돈은 받아야죠. 맞아요. 저희 돈 낼게요. 아니, 손님 그래도 얘가 잘못한 건데, 알바생이. 에이, 괜찮아요. 친구인데 실수잖아요. 이따 돈 내고 갈게요. 너, 응? 저기 있어. 이따 우리 돈 낼게. 멋있는 척하고. 그러면 저는 그쪽 믿고, 이번엔 진짜 믿고 가겠습니다. 아, 드디어 가네. 저 잔소리꾼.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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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잔소리가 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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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잔소리 대박 진짜. 손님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신지요? 네. 이거 이제 좀 치워주세요. 이 많은 걸요? 안 먹으세요? 네, 그냥 10개 하는 거고 이건 그냥 간단하게 시킨 거예요. 헐. 일단은 저희는 재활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먹은 음식도 다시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여러분, 이야기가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럼 됐죠? 계산하겠습니다. 네. 아니, 원래 이렇게 재밌어? 그러니까 진짜 너무 재밌었다. 지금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이따 열기구 대회 있어. 대회? 아, 대회가 아니라 뭐 여기도 탈 수 있는 거야, 무료로. 어, 진짜? 응, 1시간 되면. 1시간 되면? 응, 알았어. 1시간만 더 기다려야겠다. 일단 몇 원이야? 총 3,000원? 3,000원밖에 안 해? 우와, 3,000원? 진짜 싸다. 자, 여기 돈. 여기. 뭐야, 진짜 3,000원밖에 안 해? 일단 집어넣고. 헐. 우와, 진짜 싸다. 여기 다음에 또 오자. 응. 아, 맞다. 할인해 준 거예요? 아니요, 할인 안 했죠. 우와, 그런데 진짜 싸다. 다음에 여기 또 오자. 그래. 뭐야, 진짜 싸다, 여기. 나도 이거 먹을까? 아니야, 혼날 것 같아. 자, 그러면 자, 여러분, 포포랜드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와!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열기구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요! 에? 저도 같이 타요. 에이씨, 알았어요. 빨리 타세요. 와!
여기 타야지. 아우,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그렇게 끝이 났는데요. 진짜 이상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끝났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잘 보셨다면 살짝 오래 걸렸네요. 많이네. 자, 이렇게 구독, 좋아요랑 알림은 안 나왔지만 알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어떤 상황극과 재밌는 소개하는 거나 책 읽는 걸로 나올지 저는 아직 못 정했으니까 여러분이 알려주세요. 안녕! 다음에 보자.